바뀌었네.
We need to reach the Northcrest rail yard.
이거 우리 했나?
Anybody know where we are?
아, 한 번 했다.
I'm pretty sure the old Snohomish Highway is up ahead.
했어요?
한 번 한 거 같은데 이거 같지 이거? 아닌가?
Sunnyvale Trailer Park is on the way.
뭐 해봐야 할 것 같은데?
The data we recovered said there's a bunker there we should check out.
아, 했다, 했다, 했다. 했어, 했어.
맞아 맞아, 이거 했어.
You gotta love a trailer park with a survivalist bunker.
이거 깼어, 이거 깼어.
That's like chocolate and peanut butter.
There's a med kit here.
이 맵이 그 맵이잖아요. 권총으로 서로 서로 존나 쏴가지고.
아, 자나 개수가 많은데? Medikit! Medikit 보너스 다 챙겨버릴까 그냥.
There's a resistance crate here.
난이도는 보통에서 올리면 못 깨, 내가 봤을 때.
There's a stim shot.
너무 어려워 게임 자체가.
어, 뭐야? 빈통 뭐야?
가끔 빈통 나오는 듯해. 아, 스팀샷. 좋았다리.
자, 위로 가야겠다.
가자. 근데 조노스밖에 없네. 나 이거 올라가다 좆된 거 같은데 잠깐만. 나 먼저 안 올라갈래. 아니 아니야. 나 먼저 안 올라갈래. 너 먼저 올라가. 형님 먼저 올라가세요.
Let's get over that fence to the highway.
뭐야, 안 걸리네?
Use the forklift so we can jump over.
응, 안 걸리는구만.
아, 뭐야?
보네.
아이.
누가 날 할 뻔했네.
Old Snohomish Highway. The Sunnyvale Trailer Park shouldn't be too far up the road.
와! 아! 아! 에이, 아무도 안 구해주고, 아무도 안 구해주고, 아무도 안 구해주고.
갑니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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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간다, 간다. 멀리 간다. 아, 멀리 떠나간다. 간다, 가버렸다. 아, 아이, 아, 아프다.
아닌데, 여기 있는데? 내 옆에 있는데?
아우, 진짜 아까 뒤집었다, 씨.
뭐 왜 안 2kg, 안 1kg죠?
You're okay.
왜 안
Just
조너스, 이 새끼.
살려주냐?
walk it off.
<laughs> 저 왜 안 살려주냐?
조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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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이거. 안 될 새끼네, 이거. <laughs> 내려와봐.
아, 뭐야. 이상한 취미가 있으시네.
너무 많이 맞았어, 리프레시한테.
아, 근데 그거랑 저랑 무슨 상관이에요?
너무 힘들었다. 아, 빨리 구해주셔야죠.
아, 최선을 다해서 구했구만.
그 물려가지고 지금 한 30m 끌려갔는데, 지금.
지금 물린 게 잘못이지.
아니, <laughs> 뒤에서 갑자기 튀어나와서 무는 걸 어떡해.
No go. Better find a way around.
에?
에? 물린 게 잘못이죠.
그렇긴 한데. <laughs> 갑자기 위에서 그런 걸 어떡해, 나보고.
어쩔 수 없고요.
Med kit here. Who needs PT?
응, 물렸어.
떼어줘! 떼어줘!
물렸어. 아, 안, 왜 이렇게 안 죽어?
떼어줘!
Oh, hurt real bad.
Throwing a grenade! Throwing a grenade!
구했다. 파면 grenade.
Watch your feet! Landmine!
These folks are really not welcome visitors.
정말 6발밖에 안 남았는데?
와, fuck! What the fuck?
Maybe there's a
사파, 사파! 존나 아파요. 존나 아파요.
not doing I need help fast.
아, 존나 아파요.
뭐 없나? 있다.
그래, 우리 헐크도 먹고 살아야지. 총알 10발밖에, 아, 아니, 잠깐만. 어디서 쏘아준가 했더니 4발 남았다. 이거 안 열려, 왜?
아, 이거 어디로 왔었지?
아, fuck! 나 총알 없는데!
아,
나 총알 없는데? 나 총알 스펙 다 없는데?
I see a hatch. Let's get it open and check it out.
Landmine! Watch your feet! Landmine!
Help me up. I can barely move.
뭐야?
Help.
끝인가요?
정말 끝난 건가요?
안 끝났어요.
Jonas needs help. Get him back up.
안 끝났어.
끝인가요? 이대로인가요?
와, 미친 차를 터뜨리네.
Get back up. They got Danny!
의식이 없다. 아, 죽었다. 아, 제발. 제발. 아니, 권총밖에 없는데 저걸 어떻게 잡아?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세상에 피해!
걱정하지 마요.
좀 안 해볼게요. 그 뭐 난이도 이거 막 바꾸라고 하는데 바꾸면 깨겠어 이건데 지금 사람이 3명인데 지금 나무 한 명 삼아서 그냥 근데 짬뽕 처리 안 하면 갔을 것 같은데. <laughs> 여기까지 왔어. <laughs> 여기까지 왔어. 어떻게든 살려고 지금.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다 살리면 진짜 인정. 다 살리면 제대로 인정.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씨.
쳤다리. <laughs> 아니 비트가 오 이러다 총인 데까지 가는 거 아니야? 잘 피했고. 쏜다 쏜다 쏜다! 어? 어우야. 네, 좋았다. 빙글빙글 좋았다. <laughs> 존나 무섭네. 아니 이걸 저걸로 이걸 어떻게 잡아. 권총으로 코끼리를 잡아서 코끼리 잡는 것도 아니고. 저거는 알라봉 하나 들고 와야지 솔직히 인간적으로다가.
There's one. Beast.
이야.
와우! 갑니다. 후.
이야.
I see an enrager. Kill it.
버전
Enrager's down.
일레이저 진짜 뭐야?
권총으로 끈기와 인내로. 냠냠.
진짜 끈기와 인내로. 진짜 끈기와 인내였다. 정말로 말 그대로.
뭐야?
아, 당연히 나부터겠지? 아, 그렇구만.
Here's the sapper!
야야야야!
It blew! Get out of the gas!
깜짝 놀라버렸어.
일로 내려와요?
우리 저번에 여기서 비스트 들어오지 않음? 아, 그래서 못 깼다, 그쵸?
아닌데? 깼어요.
아니야, 아니야, 비스트가 여기 있어서 못 깼어, 우리.
Get Roy away from that thing!
이거 뭐 강철풍선이야, 이거?
와우.
아, 이거 그거네, 오마주.
That's one less whiplash.
뒤에 난리 났거든요, 지금?
I'm down. Help!
God, I hate that stuff!
Thanks for the assist. It's a thresher!
트래퍼랑 위플래시 동시에.
Thresher down!
진짜 뻑. 지금 이거 봐봐요. 그 영화 알죠? 그거. 그 봤어요? 삐에로 나온 영화?
아, 어.
그 하수 들어가면은 그 뭐야, 애를 죽이는 거. 여기 풍선인데, 풍선.
네. 네. 위에 올라가서 정리 좀 해요.
올라가면은 그 나오는 거 아니야? 설마 또? 바로? 아니, 이게 참 죽였으니까 안 나오겠지? <laughs> 됐다. 없다. 없네, 없네. 없어, 없어. 자, 벙커를 찾으세요.
Guys, I found a med kit!
내 거야. What the.
Haha, sniper rifle here.
왔다.
오케이.
There's a sapper!
Wait. Yeah.
아, 많이 들어있구만.
Popped it. Get clear.
야, 응급도구 많다, 여기. 사약도 많고.
Yeah. Shoot at the aliens, not us.
아야.
나 아님. 진짜 나 아님. 아예 하니까 나도 모르게 반응했네. 가야 되는 거 아님, 이거?
갑시다. 가야죠.
Ow! Maya, focus when you aim!
뭐지?
나한테 조준할 때 집중하래.
Barriers, trenches,
자기가 뛰어들었으면서.
오케이.
nobody's left. It's like the world just shut down.
오케이. 야, 여기 못 깼어. 맞아, 여기 못 깼어. 비스트가 하우스로 들어와가지고 다 죽었어. 아닌데, 여기 방금 본 거 같은데? 빵.
Ah! Get this goo off me! Burn! Whoa, that feels better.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Get back here,
살려주세요!
<laughs> 어디야?
살려주세요!
어디야? 어디까지 끌고 와? 어디까지 끌고 가? 어디까지 끌고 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디까지 끌고 가? 어디까지 끌고 가? 어디까지? 어디까지?
아, 미친.
유괴범, 유괴범.
Sapper!
사퍼, 사퍼.
It's got me!
어, 저 <laughs> 물렸다! 물렸다! 모기 물렸다, 모기!
Killed that thing.
It flew! Get out of the gas!
<laughs> 물리는 거 꿀잼이네, 이거. 이거 어떻게 가더라, 여기? 기억이 안 나네.
Rifle! Assault shotgun here.
아, shotgun 들고 가야 되나? 이상님 어서오세요.
나가는 방법이 여기였어.
아, 레포데 그거야.
여기, 여기. 그래서
레포데 외계인 버전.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니고 이렇게.
Assault shotgun here!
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제 알았다.
I see an enrager. Kill it. Got the enrager.
아야.
응?
There's the sapper!
얘는 좀 안 무서워. 이게 좀 무서워.
This must be the way.
오케이.
얘 잘한다니까 이제.
We gotta
아, 오, 좋아, good, good, good.
That whiplash freak is down!
아, 바로 풀어주는 거 good. 훌륭. 매우 훌륭.
Pressure! Watch out!
야, 누가 물릴까? 누가 물릴까?
AK-67 over here!
야, AK47 왜 안 나와?
Shotgun!
와, 개빡치고요.
AK47.
Rifle!
Guys, help!
에휴, 나야! 아, 진짜로.
Pressure is dead!
떨어버리겠네. 회복할래. 맨날 나야. 힘들어 죽겠네.
Hang on, reloading!
Barricade in place.
Crap. The door is welded shut. We need to find something to get this bunker open.
I set up the auto turret. No more sapper! Grenade!
잠깐, 이걸 왜 안 가져와, 근데? 생각해보니까.
<laughs> 아무도 안 가. 눈치 싸움하고 있네.
생각해보니까 이거 왜 아무도 안 가져가?
가야 됩니다.
님들?
다녀오세요.
님들? 이거 안 가지러 가요, 이거?
여기를,
Get Roy away from that thing!
<laughs> 또 잡혀갔어.
응?
<laughs> 잡혀니까 나갔어, 그냥 잡히니까.
가버렸네.
One down.
어디까지 잡혀가.
It's a thresher! Oh God! Oh God! Kill it!
뭐야, 난리 났네, 저기. 큰일 날 뻔. 응? 다시 들어왔다. 자동 turret을?
사가지님!
에? 아, 나 마이크 꺼놨구나, 또.
저거 어떻게 먹어? 나 한 번도 안 먹어. 아, 있구나.
I see an enrager.
아, 찾았어.
Kill it!
찾았어, 찾았어.
Throwing a grenade! Throwing a grenade!
끝났어.
나 지금 여기 개조 중임. 자동 포탑 위로 올리고요.
피할 거야.
Got that auto turret set up.
됐다. 아, 아파. 됐다. 이 존버.
Set up the barricade.
There's a sapper!
Sapper down!
집안 인테리어 오지게 이쁘게 하셨네.
와, 깔아놓는 것 봐. 오지게 잘 깐다. 이거 필요 없겠네? 이게 진정한 인테리어 게임이지. 오졌다리.
어디다 박지?
왜 안 와? 이미 다 왔나?
저거 잡아야 되나 보다.
아, 저기 있네. 제가 몸머리 하나에 끌고 오네. <laughs>
Whiplash! Stay together!
이 플래시다! 이 플래시다! 이 플래시다!
Got the enrager!
스트레스랑 이 플래시가 제일 싫어. 정말 제일 싫어.
문 따요, 문. 문 왜 아무도 안 따고 있어? 저거 그냥 따기만 하면 되는데.
아, 잠깐만, 뭐가 이상하게 켜졌어. 아, 됐다.
안 붙였는데? 아, 붙였네.
불을 안 붙여서 사람이 안 왔네. 야, 진짜.
Hang on, reloading!
Cover me while I reload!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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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라!
쏜다!
왔다! 왔다, 피해라! 피해라!
한 대 맞았는데 나 누웠어.
누웠는데. 올라온다! 아, 죽었어.
There's a sapper! Stay out of the gas!
살려주시라요! 살려주시라요!
아, 하늘이 어둡다.
All good here. I might not make it this time.
아, 뭐가 날 때린다.
Cool, guys!
아, 너무 재밌어. 아, 인테리어 망했네.
There's a sapper! Stay out of the gas!
아, 또 누웠어. 뭐야, 뭐에 맞은 거야.
Help fast.
아.
Thank you. Wait.
그냥 가자! 그냥 그만 가자, 이제 그만 가자, 그만 가자!
철수!
철수, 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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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철수! <laughs> 보냈다! 보냈어! 보냈어!
와!
보냈어!
와! 와! 와!
보내버려! GG.
뭐야, 이번 판에 왜 내가 이렇게 많이 했냐?
그래서 안 보고 바로 GG, 바로 GG.
<laughs>